네, 뉴스가 있는 저녁의 새 코너 월간 뉴있저 순서입니다. 우리 사회가 고민하고 있는 담론 가운데 매달 저희가 하나를 정해서 깊이 있는 취재와 실험적인 접근을 통해 시청자들과 문제점을 공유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아가려 합니다. 오월의 주제는 가정입니다. 다문화, 일 인 가정은 급속도로 늘고 있고 가정에 대한 인식도 과거와 크게 달라졌는데요. 빠르게 바뀌는 가정 모습 속에 생각해 볼 문제는 없는지 먼저 양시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시민들은 이상적인 가족 구성원 수를 몇 명이라고 생각할까 직접 물어봤습니다.
저는 뭐 요즘에는 뭐 아, 네 명 정도가 뭐 좀 약간 이상적이라 해야 되나, 적당하나.
실제로 나중에 가정 꾸리실 때도 그거를 목표로 하고 계신가요?
어, 저, 전 잘 모르겠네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다섯 명 <laughs> 정도 경제적으로 생각하면은 <laughs> 힘들 수는 있지만 또 열심히 살아가는 동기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음.
어, 저는 한 세 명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럼 구성원이 어떻게 되죠?
저하고 아내하고 또 아들 아니면 딸 한 중에 한 명이 있겠죠.
어, 이유가 있을까요?
어, 너무 마- 많아도 좀 돈이 많이 들 것 같고 딱 한 명 정도가 가장 적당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많은 게 좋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좀 적은 게 좋다고 생각하세요?
세 명은 돼야지, 세 명.
세 명.
그렇죠.
어,
세 명은 돼야 나라가 발전이 되지, 세 명 이하로 되면은 인구가 자꾸 줄어드니까 안 좋죠.
음, 가정. 간단한 질문에도 개인별, 세대별로 다양한 의견이 쏟아집니다. 실제 가정의 모습은 어떻게 바뀌고 있을까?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부부 자녀가 함께 사는 전통적 개념의 가정 형태가 줄고 있다는 겁니다. 일 인 가구는 오 년 만에 백사십만이 늘어 전체의 삼십 퍼센트를 넘어섰고, 또 혼인 건수는 삼십 년 만에 절반 가까이 준 반면 이혼 건수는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가구의 구성, 그러니까 누가 같이 사느냐, 몇 명이 같이 사느냐 이런 측면의 통계가 어, 지난 몇십 년 동안 사실 우리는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결국 일 인 가구는 다인 가구에서 분화돼서 나오는 거거든요. 처음부터 혼자 사는 사람은 없으니까.
네네.
그러면 일 인 가구가 증가했다는 것은 다인 가구의 규모가 더 작아졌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가정의 외형뿐만이 아닙니다. 결혼한 부부 가운데 한 명이 외국 국적인 다문화 가정이 증가하는 등 가족 구성원의 특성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다문화 결혼의 비율은 지난 이천십오 년 칠 퍼센트 정도였지만 꾸준히 증가해 코로나십구 직전인 이천십구 년엔 십 퍼센트를 넘겼고, 다문화 가정의 출생아 비중도 매년 함께 늘었습니다.
여러 지표는 우리 사회가 사실상 다문화 사회로 진입했다는 걸 보여주고 있지만 우리의 정책과 인식은 아직 이런 현실에 못 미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대부분의 정책이 이제 한국인하고 혼인신고를 하고 아이를 낳아서 양육하는 전형적인 어떤 결혼 이주 여성에 초점을 맞추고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좀 더 다양한 이런 가족 형태들을 좀 더 배려하고 아우르는 그런 체류 자격 제도가 좀 필요하지 않나.
다문화 가정에 한정된 문제만이 아닙니다. 일 인, 한부모, 비혼, 입양, 소수자 등 가정의 개념과 형태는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 법과 제도, 사회적인 인식, 그리고 그 안에서 모두가 놓치고 있는 사각지대는 없는지 짚어볼 이슈도 다양합니다. 우리 사회, 우리 주변 가정의 모습을 우리가 더 눈여겨봐야 하는 이유입니다. 뉴스가 있는 저녁에서는 오월 한 달 동안 이 가정을 둘러싼 여러 이슈들을 취재하고 그 의미를 짚어보겠습니다. YTN 양시창입니다.
네, 그럼 양시창 기자와 좀 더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월간 뉴있저. 자, 이름을 들어보니까 이 방송에다가 여러 가지 뭐 다채로운 내용을 담은 매거진 형식을 이제 접목한 것 같아요.
네.
어떤 취지입니까?
네, 이십사 시간 뉴스 채널에서 이 빠르게 뉴스를 따라가다 보면 이 놓칠 수 있는 게 이 한 가지 이슈를 이 시간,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천착해 보는 것. 이것에 대한 아쉬움이 늘 있었는데요. 이 언론의 주요 기능 가운데 이 의제 설정 기능도 있죠. 그래서 한 가지 주제를 좀 깊이 있게 취재해서 시청자분들과 나누고 싶다는 생각에 한번 기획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오월 첫 번째 주제가 바로 가정입니다. 사실 뭐 가정의 형태나 개념이 바뀌고 있다는 거는 어느 시대에나 있어 왔지만 최근 들어서 그 속도가 좀 빨라지고 있다는 거죠.
네, 말씀대로 가정은 그 시기마다 시대 상황에 맞게 변화해 온 것이 사실이죠. 하지만 최근에는 그 변화 속도가 무척 빠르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불과 이삼십 년 전만 해도 이 부모님과 함께 살다가 결혼과 함께 독립하고 또 다시 자녀를 낳아 기르는 이 전통적인 개념의 가정이 대부분이었는데요. 앞서 통계를 보셨지만 지금은 이 세 가구 가운데 한 가구는 이 혼자 사는 가정인 겁니다. 결혼 연령이 늦어지고 또 출산율도 감소하고 또 동시에 이혼은 증가하고 뭐 이런 현상들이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는데요. 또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사는 것도 괜찮다 이런 인식이 퍼지면서 스스로 비혼을 선택하는 사람도 있지만 결혼은 하고 싶은데 여러 가지 사회 경제적인 여건상 하지 못하는 사람도 많은, 그러니까 자발적 또 비자발적 일 인 가구가 혼재되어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여러 가정 형태 중 제가 이제 일 인 가구의 예를 들어 설명했지만 분명한 건 이 가정의 분화 또 다양화가 어느 때보다 빠르다 하는 점입니다.
네, 이제 가정이 이렇게 이제 빠르게 바뀌고 있는데 사회적 인식은 좀 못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 관련된 구체적인 자료도 있는데요. 이 정부에서 정기적으로 조사하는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성가족부에서 실시하는 이 다문화 수용성 조사라는 게 있습니다. 다문화 가정 혹은 이주 외국인에 대해서 이 우리 사회 구성원들이 얼마만큼 잘 받아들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알아보는 조사죠. 여성가족부에서 삼 년마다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지난 삼월에 발표된 그 지난해 기준의 조사를 보면 이 표면적으로 다문화 수용성 자체는 높게 나타납니다. 지금 표에서 나오는데요. 외국인과 마주쳐도 불편하다거나 가까이 하기 싫다는 응답이 훨씬 적습니다.
음.
그만큼 우리나라에 사는 외국인에 대해서 거부감이나 이 회피하는 정서는 무척 낮고 수용하는 태도가 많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문항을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다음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외국 이주민과 같은 친목 모임에 가입하겠다. 이런 좀 더 적극적인 의지를 묻는 질문에는 보시는 것처럼 부정응답이 압도적입니다.
부정이 많아졌네요. 예.
그러니까 해석해보면 이 외국인과 함께 사는 사회에 대한 거부감은 적지만 내가 직접 그들과 함께 교류하는 적극적인 행동에 대해서는 거부감이 여전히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관련해서 전문가들이 우려하는 우리 사회의 특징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 이주 외국인을 바라보는 시각에 대한 건데요. 이 이주 외국인을 바라볼 때 그들을 우리 사회의 엄연한 구성원으로 인정하고 그들의 문화를 존중하는 태도보다는 그들이 얼마만큼 한국 문화에 많이 동화됐는가 하는 점을 기대하는 정서가 많다는 거거든요.
아.
한번 전문가 이야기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이주민이나 외국인과 얼마나 교류할 의사가 있는가, 아, 이분들이 어떻게 우리 사회에 통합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가를 좀 질문하면 사실 교류 의지가 별로 적극적이지 않고요. 어, 그리고 어, 뭔가 다양한 문화가 좀 통합되는 한국 사회를 생각하기보다는 이분들이 한국 사회에 잘 어, 동화되는 거, 어, 적응해서 이제 우리나라 사람처럼 이렇게 되는 거에 대한 기대가 오히려 더 있어서.
네, 일단 뭐 오늘 문제점을 다 한꺼번에 짚어보기는 힘들 것 같고요.
네.
아, 뉴스가 있는 저녁 제작진이 앞으로 한 달 동안 가정을 주제로 이렇게 이 다룰 이슈들, 월간 뉴있저 내용 한번 전해주시죠.
네, 앞서 제가 몇, 맛보기로 몇 가지 예를 말씀드렸지만 가정을 둘러싼 이슈는 정말 많습니다. 각 이슈를 깊이 있게 취재하면서 여러 다양한 실험도 해볼 생각이고요. 어떻게 하면 더 재미있게 내용을 전달해 드릴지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또 소외계층, 사각지대는 없는지, 또 그 대안은 무엇인지 시청자 여러분과 진지하게 나누고 싶습니다. 일단 모레가 어린이날이죠. 이 몇 년 전부터 논란이 된 게 이 노키즈 존입니다.
네.
카페나 식당에 아이들을 받지 않겠다는 것이죠.
네.
이 최근에는 노키즈 존인데도 이를 표시하지 않은 업소도 많아서 아이를 동반한 손님이 해당 업체를 방문했다 낭패를 보는 일도 종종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제작진이 직접 유모차를 끌고 그 해당 업체도 방문해 봤는데 그 결과는 모레 어린이날에 전해드릴 계획입니다. 또 다음 주는 이 다문화 배경 아이들이 한국인보다 더 많은 학교, 교실을 찾아가는 내용을 다룰 예정인데요. 저희 제작진이 직접 일일 교사로 나서서 다문화 가정과 또 교실의 모습을 생생하게 전달해 드릴 생각입니다.
네, 사실 이제 무심코 이게 지나치기 쉬운 우리 주변의 이야기들인데요.
네.
어, 참 중요한 얘기 같습니다. 어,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를 담은 뉴스 기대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양 기자 수고했습니다.